예, 17과입니다. 17과는요, 과거 시제예요. 과거 시제인데, 저희가 이제 과거 시제라는 이름, 과거 시제 할 때 이제 빨리어 그 문법에서는 과거라고 하는 것이 이제 약간 생소한 이름을 또 가지고 있는 그 이름으로 나타납니다. aorist라는 것인데요. 여기 저기 각주를 한번 보면 좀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요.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밀히 말하면 빨리어 과거 시제는 완료 시제, 단순 과거, aorist 세 가지로 구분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가장 첫 시간에 빨리어 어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잠깐 얘기를 드렸던 기억이 나는데요. 네, perfect와 뭐 imperfect, aorist 이렇게 세 가지 정도의 종류가 있어요. 그래서 산스크리트어에서는 이것들이 좀 perfect나 imperfect가 많이 살아 있습니다. 네, 빨리어 같은 경우에는 perfect 형태로 남아있는 것들 몇 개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의 과거는 aorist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aorist 형태로 과거가 표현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참고 삼아 또 한 번 더 이어서 읽어볼게요. 완료 시제의 경우 먼 과거나 말하는 사람이 직접 보지 못한 사실을 언급할 때 사용하고요. 완료 시제는요. 단순 과거는 과거의 사실 가운데 시간적으로 이미 지난 오늘 이전의 것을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그리고 aorist는 아무런 제약 없이 모든 과거의 사실을 언급할 때 사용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구별은 오래전에 사라졌고 지금은 aorist가 가장 보편적인 과거 시제로 널리 사용됩니다. 자, 빨리어에서 우리가 과거를 이해할 때는요, aorist 형태만 염두에 두면서 학습을 해도 예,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희 오늘 aorist 형태 살펴볼 건데요. 저희가 지금까지 그 어간을 세 가지 정도의 어간을 가진 동사에 대해서 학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제일 많이 봤던 게 바로 아로 끝나는 거죠. 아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였고요. 그 다음에 봤던 것이 나로 끝나는 것, 그리고 에로 끝나는 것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 교재에 지금 나와 있는 것은요, 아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나 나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들이 활용하는 형태 하고요. 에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들이 활용하는 형태 이렇게 나와 있는데 사실 이 optative, 아니 죄송합니다. aorist가 좀 활용 유형이 몇 가지가 있어요. 몇 가지가 있는데 한 네 가지 정도로, 예, 학자들에 따라서 뭐 세 가지, 네 가지 정도로 나누고 있는데요. 그 가운데에서 여기 제일 앞에 나와 있는 것이 가장 많이 쓰이는 형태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형태들이 있지만, 유형들이 있지만요. 요거하고 요것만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익혀도 예, 별 무리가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들을 활용해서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어간 빠짜, 요리하다죠. 빠짜 아로 끝난 어간이죠. 예. 이 동사 같은 경우에 어떻게 표현이 되냐면요. 한번 일단 형태를 한번 읽어볼게요. 예. 3인칭 단수 형태입니다. 소, 아빠찌, 빠찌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복수는요. 때, 아빠찡수, 빠찡수가 되고요. 2인칭 단수형은요. 뚜왕, 아빠찌, 빠찌. 복수형은요. 둥해, 아빠찌타, 빠찌타. 그리고 1인칭 단수 형태는요. 아항, 아빠찡, 빠찡. 복수 형태는요. 마양, 아빠찡하, 빠찡하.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빠짜가 어간인데요. 이 아가 떨어지고요. 탈락하고 이가 붙어있는 형태가 3인칭 단수형이 돼요. 근데 그래서 빠찌가 되는데 앞에 아가 붙을 때가 있습니다. 아빠찌 이렇게 되는 형태가 있는데요. 이때 아는 저희 이제 부정을 나타내는 접두사 아가 있다 이렇게 학습을 했는데 이것은 책에도 나와 있지만요. 부정 접두사가 아닙니다. 부정 접두사가 아니고요. 과거 시제를 나타내는 부가 모음이에요. 이걸 augment라고 부르는데 산스크리트어는 aorist 만들 때 이 augment 아가 반드시 붙습니다. 근데 빨리어는 붙지 않는 형태도 다수 존재해요. 그리고 어떤 단어에서 한 단어인데요. 어떤 건 붙어서 나타나기도 하고 붙지 않는 형태로 나타나기도 해요. 이게 굉장히 다양하게 이제 형태들이 나타나기 때문에 저희가 aorist 학습을 할 때는 기본적인 어미 변화를 먼저 이제 이해를 하고 나서 나머지는 저희가 경전을 보면서 사전을 찾아가면서 하나하나 익혀 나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요, 2인칭 단수 형태 보시면 3인칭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2인칭과 3인칭은 비슷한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1인칭은 조금 다르죠. 3인칭과 2인칭 단수형이 이가 붙었다고 한다면 1인칭은 ing이 붙습니다. ing. 그리고 augment가 붙을 때도 있고 붙지 않을 때도 있고요. 복수형입니다. 3인칭의 경우에는요, ing수가 붙어요. ing수, ing수.
역시 augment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리고 2인칭 경우에는요, 예, 이타가 붙고요. 1인칭 복수형일 경우에는 잉하가 붙습니다. 역시 augment 있을 때도 있고 없을 때도 있고요. 그리고 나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들도 이와 유사하게 활용된다는 것을 이제 이해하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하나만 살펴보겠습니다. 자나띠, 우리 이제 경전에 많이 나온 동사죠. 안다, 알다라는 의미를 가진 동사인데요. 자나띠 같은 경우에 3인칭 singular 단수의 경우에는요. 아자니가 되던가, 그러니까 보시면 잔에 여기 아, 요거 탈락하고 이가 붙었어요. 그죠? 예. 그래서 이건 augment가 붙은 형태입니다. 아자니 그리고 자니가 있어요. 그리고요, 3인칭 복수 형태를 보시면 자닝수가 됩니다. 그래서 제가 용례를 좀 살펴봤는데요. 앞에 augment가 붙는 3인칭 복수 형태는 좀 발견이 되지 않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예, 반드시 이렇게 정해져 있다라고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지 마시고 다양하게 활용될 수 있으니까 그때그때 이제 단어들이 나올 때마다 좀 익혀간다라는 생각으로 편안하게 이 aorist 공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요. 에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들입니다. 예, 우리 계속 앞에서 나왔던 쪼레, 쪼레띠에 쪼레 나왔죠? 훔치다인데요. 이것도 먼저 읽어보고 제가 얘기를 드릴게요. 3인칭 단수형입니다. 소, 쪼레시 또는 쪼라이고요. 복수형은요. 때, 쪼레숭, 쪼라잉수가 있고요. 2인칭 단수형입니다. 뚜왕, 쪼레시. 그리고요. 복수형은 뚱해, 쪼라이타. 그리고요. 1인칭 단수형입니다. 아항, 쪼레싱, 그리고 쪼라잉. 그리고요. 복수형은요. 마양, 쪼라잉하. 이렇게 되는데요. 이 형태, 이 유형, 이것과 다른 점은 여기 S가 들어가요. 그래서 쪼레, 쪼레라는 형태가 그대로 오고 그 뒤에 C가 붙습니다. 그죠? 2인칭도 마찬가지죠. 쪼레 C가 됐죠? 그리고 1인칭은 쪼레 싱이 됩니다. 싱. 그리고요. 복수형 보시면 쪼레 뒤에 숭이 붙었어요. 쪼레 숭. 그리고 2인칭 복수형과 1인칭 복수형은 이렇게 쪼라이타, 쪼라잉하라고 해서 지금 여기서 보는 형태와 다르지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여기 보시면 또 쪼라이 이런 형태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이 어간, 에로 끝나는 어간을 지닌 동사들이 에와 아야가 호환된다는 얘기를 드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쪼레띠가 훔치다인데 쪼라야띠 똑같습니다. 훔치다거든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거 이제 쪼라야에서 온 거예요. 쪼라야. 자, 야니까 아로 끝났죠? 아로 끝났으면 이것과 똑같이 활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쪼라야에서 아가 떨어지고 여기 있는 이가 붙은 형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쪼라야이가 됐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쪼라야잉이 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쪼라잉수가 됐습니다. 그리고요, 여기서 유의해서 보실 것은 이렇게 에로 끝나는 어간의 경우 2인칭과 1인칭 복수형에는 s가 들어간 형태가 없어요. 네, s가 없습니다. 그래서 쪼라이타 그리고 쪼라잉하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요. 이제 aorist를 하다가 이제 경전에서 우리가 자주 만나게 되는 aorist 형태 세 가지 정도만 말씀을 드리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요. 예, 기억해두면 좋은 aorist 세 가지 <laughs> 얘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가 이제 호띠입니다. 호띠는 되다 또는 있다, 그리고 가끔 있다라는 의미로 쓰이는 단어죠. 이 단어의 1인칭 단수형은요, 아호싱입니다. 아호싱. 그리고요, 2인칭과 3인칭 단수형은 아호시예요. 예, 쓰이는 빈도로 보자면 3인칭 단수형이 가장 많이 쓰이죠. 네, 그리고요, 두 번째 단어는 왓띠입니다. 우리 말하다 할 때 왓띠. 근데 왓츠라는 어근에서 온 단어인데 이 단어의 1인칭 단수 형태 아오짱이에요. 아오짱. 그리고 2인칭, 3인칭 단수 형태는 아오자입니다. 여기서 단연 아오자가 많이 쓰이죠. 그리고 세 번째 단어 띠타띠입니다. 서다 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의 1인칭 단수형은 아타싱이고요. 2인칭, 3인칭 단수 형태는 아타시입니다. 자, 이 아타시 같은 경우에는 어떤 구문에서 자주 보실 수 있냐면 왜 세존에게 다가가서 인사하고 한 곳에 섰다 라고 할 때 엑강안땅 아타시 이런 거 많이 나와요. 예. 그래서 이런 거 조금 aorist는 형태가 굉장히 불규칙적이고 다양하게 나오기 때문에 아마 조금 많이 익숙해지셔야 금방금방 눈에 들어오지 않으실까 싶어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초급 문법을 배우고 있지만 앞으로는 경전 니까야를 직접 보면서 초급 문법 다 배우고 나서는요, 경전 직접 보시면서 그 안에 단어들을 하나하나 그 사전을 통해서 찾아가시고 문법책을 이렇게 참고해 가시면서 읽어가시면 훨씬 더 금방 빨리 실력이 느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 다음에요. 예, 이런. 자, 그러면 저희 이제 요거 문장 형성의 예 살펴봐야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기 힘드실까봐 제가 여기 <laughs> 표를 또 이렇게 조금 만들어 봤습니다. 아와 나로 끝난 어간 동사 3인칭 singular 이, 2인칭 singular 이, 1인칭 singular는 ing이죠. 예, 그리고 복수형은요. 3인칭 ing수, 2인칭은 이타, 1인칭은 임하입니다. 그리고 에로 끝나는 어간의 동사는요. C, C, sing, S가 다 들어갔죠. 그리고 ing도 있었습니다. 우리 쪼라야띠에서 봤던 것처럼. 그리고 복수형은요. 숭 있고요. 그다음에 ing수, 뭐 똑같죠? 이타, ing하. 예, 이거랑 똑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 문장 형성의 예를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이제 조금 생소하실 거니까 이거 참고해 가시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네, 1번입니다. 단수예요. Bupalo di pecari 또는 아짜리. 왕이 섬에서, 네, 척격이겠죠? 섬에서 거닐었다. 가 되겠고요. Samano dhammang desesi. 사문이 법을 설했다. Deseti 라는 동사인데 에로 끝났으니까 dese 뒤에 C가 붙으면 돼. 그죠? 2번입니다. Tvaṃ bhaṇḍāni vikkhini. 예, vikkhinati죠. Vikkinati가 이제 팔다죠. 이거와 똑같은 활용을 하니까요. 예, 네가 상품들을 팔았다. 예, 2인칭이니까요. 이가 됐죠. 다음에요. Tvaṃ puppāni pūjesi. 내가 꽃들을 공양했다. Pūjeti. 근데 pūje 뒤에 2인칭 C가 붙었습니다. Pūjesi가 되고요. 다음에 3번 1인칭이네요. Ahaṃ pabbatāṃ āruhiṃ. 내가 나는 산에 올랐다. 이 ing이 붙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ahaṃ dīpaṃ jālesiṃ. 내가 등을 켰다. 이게 jāleti인데요. Jālayati 라는 형태를 가지고 만들면 jālayiṃ이 되겠습니다. 네. 네. 어렵지 않죠, 별로. 네. 다음 복수형입니다. Puppala dīpesu cariṃsu. Cariṃsu 또는 augment가 붙은 형태인 acariṃsu가 있을 수 있고요. 다음에 samana dhammang desesuṃ. 예, desesuṃ 있죠? 아까 봤던 건 여기 수고요. Desesuṃ은 또는 네, desesuṃ 대신에 말고 desayiṃsu가 오기도 하겠죠. 예, desayati에서 만들어지면 desayiṃsu 이렇게 되겠고요. 2번입니다. Tumhe bhaṇḍāni vikkhinitha. 예, vikkhinitha가 되겠고요.
이 형태가 되겠죠. 그 다음 뚱해 뿌파니 뿌자이타. 예, 뿌자야띠에서 만들어졌죠. 다음에요. 3번입니다. 마양 빠바떼 아루잉하. 그리고요. 마양 디페 잘라잉하. 네, 이 에로 끝난 어간의 복수형 1인칭과 2인칭은 에, c, c 이렇게 붙는 형태 없고, 예, S가 붙지 않는 형태만 있다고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지금 학습하고 있는 17과죠. 네, 과거 시제 aorist에 대한 학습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